여기는 일광 멘탈 충전소입니다. 요거 가까이서 한번 비춰볼래요? 이게 백일홍 배롱나무입니다. 배롱나무를 여기 쭉 보세요. 한 줄로 쭉 심었습니다. 한 줄로 쭉 심었어요. 보이죠? 바늘에서 잘 보이도 안 합니다. 여기서부터는 저게 이제 작년에 심은 거예요. 요거보다 좀 굵은 놈을 심었는데 여기는 뿌리가 잘 내렸어요. 그래서 여기는 비가 많이 오면 물도 넘치고 잡초도 많고 또 이게 손길이 다 못 미쳐요. 그래서 이쪽은 배롱나무 완전 밭을 만들 겁니다. 지금 여기 두 줄로 저 끝에 비춰보세요. 저 끝에 저 줄 묶어놓은 지주 세워놓은 거 있죠. 이게 전부 다 배롱나무예요. 쭉 심어가지고 여기서 올라갑시다. 저건 아주 안 심었는데 이 한 줄하고 요것도 한 줄도 더 심을 거예요. 그리고 사이사이 가에도 나중에 배롱나무를 요 조그마한 모종을 요는 두 줄로 했죠. 요 한 줄, 두 줄. 조그마한 요걸 키우면 한 3, 4년 지나면 아주 굵게 올라와요. 그럼 나머지 이런 나무들 주변에 있는 풀을 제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다 삽으로 가지고 비벼줬어요. 왜냐하면 이 과일나무가 풀이 옆에서 자라면 영양분을 풀에서 다 먹기 때문에 풀을 이렇게 다 제거했습니다. 이거 저 끝에 배롱나무 밑에 있는 풀을 전부 다 제가 아침에 다 제거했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풀 제가 전부 다 삽질로 해가 다 뒤집은 거 포가 나죠. 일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지금 제 자랑하고 있는데 여기도 다 뒤집었습니다. 다 뒤집고, 중요한 건 여기서 저쪽 끝에 비닐 덮어놓은 저기에 심어놓은 과일나무 아래에 있는 잡초도 삽으로 전부 다 풀을 다 제가 뒤집었어요. 그리고 오늘 마지막 미션은 여기 한 줄을 무궁화를 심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전체를 과일나무하고 관상수를 쭉 심을 텐데, 다행히 오늘 오후부터 비가 많이 온다 그러죠. 일단 구더기를 제가 10그루거든요. 큰 돌은 좀 빼내야 됩니다. 10그루니까 구더기 10개를 오늘도 또 시작합니다. 삽질을. 10개 구더기를 다 파놓고, 오전에 힘 많이 뺐는데 또 힘을 빼고 있네요. 이게 나무가 다행히 크지 않아서 깊이는 많이 안 파도 될 것 같아요.
이게 몇 개인지 아세요? 여기 9개, 9개째입니다. 마지막 10개. 이렇게 해놓고 그거 심는 건 호미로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네, 비가 많이 온다니까 물을 안 줘도 된다는 거, 이것만 해도 큽니다. 자리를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노래를 한번 부르고 갈까요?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, 이 노래도 있고 무궁화 삼천리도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한번 부르고 하는 이유는 이 나무에 무궁화의 건강한 기운을 제가 심어주기 위해서. 한 그루 식재 마무리. 거기에 또 생흙을 이렇게 넣습니다. 풀은 다 걷어내버려야 돼. 와, 이거 딸기인데, 딸기. 이 딸기는 나 옮겨 심어도 돼요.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키워가지고 다시 한번 옮기기 때문에 간격은 그렇게 넓게 안 했습니다. 좁게. 여기서 영원히 키우려면 좀 거리를 띄워야 되는데, 여기서 이제 키워가지고 다른 데 나중에 옮길 거예요. 땅을 좀 이렇게 다져주면 나중에 비가 와도 잘 자랄 겁니다. 오우, 이 나무 좋네. 아, 이게 전부 다 딸기인데? 딸기밭이었구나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징그러워라. 아, 이 흙이 좋다 보니까 지렁이도 많습니다. 스톱. 자, 이제 마지막 한 그루 남았습니다. 10그루. 마지막.
아, 요게 조금 삐따라네. 오케이. 그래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여기는 무궁화를 10그루 식재를 마무리했습니다.